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외근을 나갔다가 근처에서 장사하는 친구를 만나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먹을 만한 데 있냐고 하니까 동네에 줄 서서 먹는 함박스테이크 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맛있냐고 물어보니 줄을 서야 해서 안 먹어봤다고. 같이 가봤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한 다래함박스텍입니다. 화계역에서 도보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위에 기사식당들이 꽤 많더라고요. 업력은 잘 모르겠으나 간판을 보면 십 년은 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가게 내부는 유선상 함박스테이크라고 해서 꽤나 아저씨들이 가기에 민망할 것이라 생각했으나 흔한 기사식당이나 국밥집 느낌으로 편안했습니다. 테이블석과 철푸덕석이 다 있었고요. 메뉴판입니다. 함박스텍, 돈가스, 생선가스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기사식당답게 부담없는 가격이었습니다. 저는 함박스텍, 친구는 돈가스를 부탁드렸습니다. 곧이어 이 추운 날씨에 몸을 녹여줄 뜨끈한 콩나물국과 경양식집 스타일 깍두기, 양배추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특별함 없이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 맛입니다. 또 스프를 국밥집 김치 덜어먹는 그릇에 주셨는데요. 뭔가 허전한 맛이다 싶었는데 역시 이런 스프엔 후추를 뿌려야 제맛이라는 생각입니다. 어렸을 땐 스프에 밥도 말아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곧 주문한 음식이 나올 거라는 신호로 큰 접시에 밥이 나왔습니다. 다른 테이블 보니까 리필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먼저 오천오백 원짜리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샐러드, 피클, 마카로니, 콩하고 함께 제공되는데 경양식 돈가스 스타일입니다. 경양식답게 고기를 얇게 눌러서 튀겨내셨는데 친구랑 와 추억의 맛이다 라고 했습니다. 딱 한 입 먹어서 기억에 많이 남진 않습니다. 제가 시킨 오천오백 원짜리 함박스텍입니다. 철판 위에 두툼하고 손바닥만한 계란 반숙이 예쁘게 올라간 함박스테이크가 보였고요. 데미그라스 소스가 듬뿍 뿌려져 있었습니다. 가니쉬로는 콩 마카로니가 있었고요. 포크로 찍으면 부서질 정도로 아주 부드럽습니다. 후추향이 강했고 고기와 야채들을 잘게 다져서 뭉쳐냈는데요. 가격이 가격인지라 소고기의 깊은 육향은 없었습니다. 아마 돼지고기 위주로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만 그렇다고 또 돼지고기 특유의 육향이 가득했냐고 하면 그건 또 아니었습니다. 육향은 굉장히 미비한 수준이었고 오히려 두부가 들어갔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기의 함량이 좀 낮지 않나 싶은 느낌적인 느낌? 고기의 고소함보다는 두부스러운 고소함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고기 특유의 금맛 같은 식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속은 아주 잘게 다져냈고 너무나 촉촉했기에 부드러움이 남달랐습니다. 이가 없어도 씹을 수 있겠다 싶은 느낌이었습니다. 먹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탄력 있는 식감에 육향 있는 함박스테이크보다는 뭔가 명절 때 해먹는 동그랑땡이랑 비슷했습니다. 계란물을 입히지 않은. 데미그라스 소스는 시중 판매하는 제품에 비해 산미가 덜했고 좀 더 깊은 맛이었습니다. 밥과 같이 먹기에 좋고 잘 먹고 나왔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동그랑땡을 크게 부쳐낸다면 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소스 없이 함박스텍을 부쳐낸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바쁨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친절하신 직원분들이 인상 깊던 식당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됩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